본 자료는 영원무역의 방글라데시 진출 전략에 관련돼 갖고 설명하는 사례로서 영원무역이 제도적 공백의 극복 방안을 중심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제도적 공백이라고 하면은 방글라데시의 여러 가지 뭐 허점이라든지 약점이라든지 문제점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한 사례를 제시하고 있어요. 근데 강성용, 이영무, 김윤호 선생님께서 Korea Business Review라고 한국경영학회 산하에 있는 특별 그 학술 사례 연구집에 게재를 한 특별호 자료를 중심으로 부경대학교 고일선 선생이 축약한 내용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영원무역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갖고 영원무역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드릴게요. 회사 소개에서 경영진 메시지 갖고 여기 영원무역 대표이사 회장님이신 성기학 대표이사께서 이렇게 사진이 나와 있고요. 시장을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 영원무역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 의류, 신발, 용품 시장의 글로벌 리더로서 인류의 건강과 행복을 향해 나가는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회사의 그 연혁을 좀 보자면은 여기 보시면 회사 연혁 눌러가지고 이 회사가 1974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성남의 최초의 다운 의류 공장을 설립했고 1980년도에 벌써 방글라데시 치타공의 최초 해외 직접 투자 의류 공장을 오픈해서 여성 근로자를 방글라데시 공장에서 최초로 채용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1980년도면은 참 그 벌써 40년 이상 그 이전에 벌써 방글라데시에 진출한 기업이고요. 방글라데시뿐만 아니라 증권거래소에 88년도에 증권거래소에 주식 상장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일본이라든지 베트남, 노스페이스 브랜드를 국내 런칭해갖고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 그 다음에 엘살바도르, 베트남 등 다양한 국가에 계속 진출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연혁을 통해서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뭐 뉴질랜드뿐만 아니라 미국, 뭐 지분 인수, 여러 가지 이제 국제 경영 활동을 많이 하는 기업이다. 이걸 알 수가 있고요.
목차는 기본적으로 서론, 이론적 배경, 사례 연구 내용, 그 다음에 연구 명제, 결론을 중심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론에서 금융위기로 인하여 선진국 시장에서 발생하는 수요가 줄어들고 이에 대체 시장을 신흥국 시장으로 주목하게 되었다. 신흥국 시장의 제도적 공백으로 인하여 외국 기업의 신흥국 진출 시에 대한 어려움이 존재하고 제도적 공백이 발생하는 이유는 시장 정보의 부족, 불명확한 규칙, 비효율적인 사법제도 이런 것 때문에 개발도상국의 제도적 공백이 발생하고 이런 현상이 지속되면 거래 비용이 발생하고 기업 거래가 저하되는 악영향을 받는다. 사례 분석을 통해서 영원무역이 방글라데시 시장에 진입할 때 여러 가지 직면한 제도적 공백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요. 3계층 MBC Triple Layer Business Model Canvas를 중심으로 Economic, Environment, Social 을 통한 제도적 공백을 극복하는 방안에 대해서 제시하는 게 목적이고요. 그 다음 BOP 2.0에 따라 갖고 그 좀 가난한 사람, 가난한 나라와 함께 일하는 방법에 대해서 개념을 바탕으로 진출 현지국에서 지속 가능한 상생 발전 방안을 제시하는 게 본 사례의 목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론적 배경에서 제도적 공백과 BOP의 개념을 좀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 선진국 시장과 신흥국 시장을 구분하는 키워드로 제품, 노동, 자본, 거시적 환경으로 구분해갖고 신흥국 시장에는 제도적 공백이 있다. 그래서 경쟁 우위를 달성하기 위해서 선진국 시장에서는 차별화와 비용 우위가 있어야 되는데, 신흥국 시장 같은 경우는 비시장적인 요인으로 한정된 자원을 확보하는 능력이 중요하고, 미성숙한 자본시장, 숙련된 노동력의 부족, 신뢰성 있는 시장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그 비시장적인 요인을 확보하는 게 신흥국 시장에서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비제도적인 요인으로서 지배적 기관의 지원을 확보하는 능력, 법률 제도, 안정된 정치 구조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비제도적인 요인 공백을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신흥국의 저소득층을 활용해야 되는데, 이게 BOP가 Base of the Pyramid, 그러니까는 피라미드의 밑에 단에 있는 사람들, 더 이상 단순 소비 시장으로 간주하지 않고 BOP 1.0에서는 그 다음 BOP층을 비즈니스 파트너로 신뢰하고 그들의 삶의 질 향상과 소득 증대에 기여하는 BOP 2.0으로 진화하고 있다. BOP 시장 구축이 중요한 요소로 여성에 대한 시장 행위자 합법화라든지 시장 구조의 재정의 또는 재구축이 필요하다. 시장 구조의 재정의는 상호작용을 위한 공간 창출이라든지 지역 자원 시스템 확장, 지역적 토대의 재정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라는 것이 있는데 조직이 어떻게 가치를 포착하고 창조하고 전파하는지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있는데 암묵적으로 이해되는 것을 명시적으로 표현이 가능하다. 회사 전략과 업무 조율을 통한 통찰력을 제공하여 전략적 경쟁력을 높일 수 있고 고객에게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 주요 구성 요소 및 기능이 통합되는 방식으로 조직 내에서 공급망과 이해관계자 네트워크가 전체적 관점에서 어떻게 연결되었는지, 그리고 조직이 상호 연결을 통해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내는 게 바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로서 여기 보면 triple layer business model canvas, 즉 경제 더하기 환경 더하기 사회 통합한 비즈니스 모델을 TLBMC다 이렇게 저자는 주장을 하고 있고요. 선행연구 및 향후 연구 방향을 보니까 영원무역과 관련된 6건의 이론 연구들이 있었고 신흥국 시장의 성공 진출 관점에서 잘 정리가 되어 있다. 그리고 진출기업과 현지국의 다양한 이해관계가 상생하는 관점으로 사례 분석을 하고자 한다. 이 영원무역을 사례 연구 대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영원무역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974년에 설립이 돼 수출 의류하고 전 세계에 1,100여 개의 생산 설비를 갖고 있고 임직원이 8만 명이 넘는 중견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전 세계 40여 유명 아웃도어 관련 스포츠 의류 신발 브랜드의 상품 공급을 OEM으로 하고 있는 업체다. 그래서 여기에 유명한 그 아웃도어 관련해 갖고 자체 소유하고 있는 노스페이스, 아디다스, 랄프 로렌 이런 데 의류와 모자 이런 것들을 OEM으로 공급하고 있는데, 영원무역이 한때는 전 세계 모자 그 소비 공급량의 50% 이상을 제공한 회사인데요. 우리들 이제 OEM으로 돼 있기 때문에 영원무역을 잘 모르고 있죠. 그렇지만은 이 우리가 집에 하나씩 있는 모자들 아마 영원무역에서 만든 모자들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단순 제조가 아닌 제품 개발과 기술력을 보유하고 방글라데시, 베트남, 중국 및 중남미 지역의 공장별로 다변화된 생산 구조와 뛰어난 재무 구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1980년 처음 방글라데시에 진출해서 현재 6만 명의 종업원을 고용하고 방글라데시 수출의 25%를 차지하는 규모로 외국계 기업 중 방글라데시에서 가장 큰 누적 투자 기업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연구 방법론으로는 제도적 공백, 그 다음 TLBMC를 활용하는데, 제도적 공백에는 제품시장, 노동시장, 자본시장, 거시적 경제 환경에 있어서의 공백을 극복하고요. 그 다음에 기존 경제 관점, 사회 관점, 환경적 관점에서 이런 것들을 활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TLBMC는 경제, 환경, 사회 통합 비즈니스 모델을 얘기하고요. 여기서 좀 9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 자세한 거는 이것까지 설명하려면 시간이 부족하니까 필요한 분들은 원문을 구해가지고 원문을 보시면서 이 내용을 이해하면 되고요. 저희 자료에서는 핵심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고일선 선생이 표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정리를 잘해가지고 표로 깔끔하게 정리된 것을 설명드리면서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방글라데시에 직면한 제도적 공백이 뭐가 있는지 네 가지로 구분을 해갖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제품 시장 측면에서 제도적 공백은 낙후된 물류 시스템, 생산 공장 건설을 위해 용지 확보가 어렵고 만성적인 전력 부족난, 가스 공급 부족과 비효율적인 교통 인프라, 원자재 조달의 어려움, 이런 게 이제 제품 시장의 제도적 공백인데, 그다음에 수출 프로세스 존에서 하루 평균 20분 정전이 일어나고요. 유럽 시장은 그러나 접근이 용이한 점이 있다. 그리고 노동시장에 있어서 종교, 이슬람교에 대한 장벽, 언어, 벵골어 장벽, 낮은 노동 생산성, 숙련된 전문가의 부족, 빈번한 동맹 파업, 노동 관련 법률의 미정비. 그래서 외국인 1명, 현지인 100명 비율. 그리고 외국인 노동 허가 기간이 5년으로 돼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 자본시장에 있어서 제도적 공백은 낙후된 자본시장, 영업활동에 대한 허가 취득이 까다롭고 현지 파트너들의 경영 지식이 부족하고 상업자본의 형성이 미비하다. 그래서 대금 결제는 LC로만 가능하고 전신화는 뭐 불가능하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거시경제적 측면에서의 제도적 공백은 높은 실업률과 정치적 불안, 정책의 일관성 부재, 행정처리에 오랜 시간이 소요되고 정치적 인맥에 의해 좌우되는 판결, 높은 변호사 비용, 현지 파트너와의 문화적인 차이, 낮은 국민 소득, 다수의 빈곤층이 존재한다. 그래서 의류 산업에 대한 외국인 투자 정부의 비우호적인 태도가 이런 제도적 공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영원무역의 3계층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계층인 경제적 계층, 환경적 계층, 사회적 계층에 대해서 인프라, 제품, 고객, 재무적 측면에서 표로 잘 정리를 해놨는데 경제적 계층에 있어서 조직의 가치 포착 및 창조가 중요한데 키 파트너십으로는 노스페이스, 파타고니아, 폴로 등을 활용해 갖고 인프라를 활용하고 key activity는 제품 개발 능력, 기술력, 생산기지 다변화, key resource는 인건비, 중국의 5분의 1 수준이 밖에 안 되는 방글라데시의 인건 수준이라든지 EU에 수출할 때 무관세고요. 환경적 측면에서는 환경에 주는 편익을 생성하는 방법으로 평가를 하는데 supplies and outsourcing 해갖고 핵심이 아닌 자재 및 생산 활동을 하고요. Production 생산에 있어서는 친환경적 공장을 통한 대규모 생산, material에서는 기능적 가치 제공하는데 사용하는 자산, 사회적 계층으로는 이해관계자와 조직 간의 상호 영향을 파악하는데 local community를 통해 갖고 지역사회 영향이라든지 직접 고용 규모가 400만 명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거버넌스 해갖고 다카 공장 업무는 현지인이 진행하고 employees 해갖고 여성을 고용한 첫 기업으로 우리 영원무역이 인식이 되고 있고요. 제품 측면에서는 valuation proposition 해갖고 방글라데시 고용 증대를 사명으로 해갖고 하고요. 그 다음에 functional value는 녹색 산업지역 KEPZ 운영 허가 획득. 여기 KEPZ는 Korea Export Processing Zone이라고 해갖고 그 용어의 약자네요. 그 다음에 사회적 계층에서 social value 해갖고 지속 가능한 지향을 하고 사회 환원 활동 등을 한다. 고객 관점에서는 customer relationship 해갖고 OEM 위탁 업체별 요구사항 제품을 생산하고 recycle 환경적 측면에서는 폐기물을 최소화하고 폐수 처리 시스템을 구축한다. Society culture 해갖고 여성 직원을 위한 의료팀 및 탁아소를 운영하고요. 그 다음에 채널 측면에서는 다양한 생산 채널 고객 비즈니스 반영, 그 다음에 customer segment 측면에서는 다양한 고객에 맞는 의류 생산 공급 시스템을 한다. 이제 환경적 측면에서 또 보면 뭐 유통에 있어서는 친환경 유통 시스템과 배기가스 절감 트럭을 활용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철저한 품질 관리 사후 서비스를 한다. 사회적인 측면에서는 20년간 나무 600만 그루를 심으려고 하고 있고, 소비자들로부터 호의적인 반응을 얻기 위해서 노력한다. 재무적 측면에서는 경제적, 환경적, 사회적 측면을 각각 보면 여러 가지 주문자 요구에 따라 생산 재고가 없이 하고요. 40년간 매년 흑자를 달성하는 경제적 계층을 활용하고, 그다음 초기 친환경 공장을 건립하고 홍수나 가뭄을 방지하기 위해 노력하고요. 치타공 공업단지 생성 및 벵골 호랑이를 보호한다. 그리고 월드비전과 7개 학교를 설립했고 종업원들 복지 향상을 위해 사회적 비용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다양한 카테고리별로 해가지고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소개. 3계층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와 제도적인 공백을 어떻게 극복하는 연계성에 대해서 표로 정리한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제품, 노동, 자본, 거시적 환경에 있어서 여러 가지 제도적 공백이 있었는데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즉 경제적, 환경적, 사회적 측면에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하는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KEPG 개발사로 선정되어 생산량 확보하고 품질을 개선한다. 여기 KEPG는 한국의 그 수출 processing zone이라고 아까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노동에 있어서는 방글라데시 인력의 99.9%를 현지인 중간 관리자로 현지화한다. 창사 이후 흑자 재정을 계속 유지했고 제도적 공백을 축적된 노하우로 극복하고 방글라데시 최대 기업으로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가능하다. 환경적인 측면에서는 KEPG 친환경 산업단지를 조성해서 온실가스를 17% 감소하고 폐수 배출 방지 및 친환경 공장을 운영하고요. 인공수역시설을 설치해서 가뭄 및 홍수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고 최초로 저탄소 개발도상국으로 도와준다. 사회적으로는 성평등 이바지하고 여성 최초의 고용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달성하려고 했고요. 사내 탁아소나 진료소를 운영해서 직장과 가세를 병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중산층으로 직원들이 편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사회 인프라 개선과 지속 가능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노력한다.
또한 정부의 지원을 받아 KEPG를 통하여 우수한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여건을 인프라 측면에서 조성을 하고, 제품적 측면에서는 제품 개발 능력과 기술력을 두루 갖춘 업체로서 경쟁력 있는 제품을 생산이 가능하다. 고객 측면에서는 저소득층 여성의 권리 신장에 이바지하고 의류 구매자에게 여성 친화적 기업 이미지를 구축한다. 그래서 여기 권리 시장이 아니라 신장으로 바꾸겠습니다. 재무적 측면에서는 현지인 고용으로 인건비 절감 및 지속적 수입 확대에 이바지할 수 있다. 이렇게 함으로써 영원무역은 현지국 이해관계자와 상생 발전이라는 Creating Shared Value CSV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죠. 이 사례를 통해 갖고 영원무역이 방글라데시를 포함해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신흥국 시장에서 성공하고 더 큰 기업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어떤 명제를 제공하는 게 목표였는데, 두 가지 명제를 제공하고 있죠. 첫 번째가 신흥국 시장을 진출할 때 기업들은 현지국에서 직면하고 있는 제도적 공백을 극복하고 더 나아가 현지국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제도적 인터페이스로 진화해야 된다. 이렇게 명제를 제시하면서 신흥국 제도적 공백을 공백이 아닌 제도적 복합성, 다중성을 갖춘 틈새로 인식해서 시장을 함께 구축하여 제도적 공백을 제도적 인터페이스로 진화시켜야 된다. 새로운 주체, 정부기관, NGO, 사회적 기업 등과 연계해서 모방하기 어려운 보완, 그러니까 기성복의 일관 생산 시스템 구축이라든지 현지 네트워크 구축으로 차별화를 성공시켜야 된다. 두 번째, 우리가 성공 명제로 신흥국 시장에 진출할 때 기업들은 현지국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기존 경제적 관점 외에 환경과 사회적 관점을 추가한 3계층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적용하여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지속 가능 발전 목표 달성을 이바지할 수 있도록 임팩트 있는 투자는 재무 수익, ESG, 환경, 사회 지배구조 등 인류 보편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한데, 방글라데시 최초로 여성 고용이라든지 저소득층 고용, 사내 보건 시스템 구축이라는 것들을 했고요. 지구 환경 문제에서는 공단 내 친환경 댐 건설로 맑은 물 공급이라든지 공장 내 친환경 시스템 구축, 경제 사회적 문제로 노동자 교육이라든지 훈련을 통한 고용 및 노사 안정, 그리고 고품질 생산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영원무역은 1980년도부터 방글라데시에 진출한 후 열악한 시장 환경을 극복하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방글라데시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정착한 기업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영원무역의 방글라데시에서 성공이 가능했던 이유는 지속적인 성장과 이익을 통한 고용 증대, 경제적인 측면에 있어서, 그다음에 환경을 중시하는 경영을 통한 인류 삶의 향상, 그게 바로 환경적 측면이다. 그리고 사회 환원 활동을 통한 더불어 사는 인류애에 기여하는 사회적 측면을 강조할 수 있고요. 따라서 영원무역이 지속 가능한 상생 발전을 위해서는 치타공에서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스포츠웨어, 아웃도어, 섬유, 패션, 친환경 특화 도시 구축, 그리고 다카에는 섬유기술 디자인대학교 설립을 계획 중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계획 중에 있는 것이 잘 구축이 되고 정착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이 자료를 통해 갖고 우리가 영원무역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특징도 알아보고, 이 방글라데시에 진출해 갖고 성공한 외국계 기업이 별로 없었는데 영원무역이 아주 특별하게 이 1980년도 굉장히 어려운 시대에도 벌써 방글라데시로 진출해 갖고 수익성을 내는 OEM 기업으로 굉장히 성장을 했고, 여러분들 잘 아는 노스페이스 새로운 브랜드도 론칭해 갖고 성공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고요. 홈페이지 보더라도 진짜 영원무역이 진정한 글로벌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앞으로도 이런 신흥국가에 진출했을 때 이 모델을 바탕으로 방글라데시뿐만 아니라 라오스라든지 미얀마, 뭐 여러 가지 그 스리랑카 뭐 이런 국가들 있잖아요. 굉장히 진출하기 어렵고 제도가 공백이 많은 국가들에서 어떻게 하면은 잘 성공할 수 있는지 이 모델을 다른 국가에 적용해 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네요. 특히 뭐 그 옆에 있는 스리랑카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데서 이제 영원무역이 진출을 해가지고 새로운 의류라든지 환경, 사회 뭐 이런 제도적 공백에 관련돼 갖고 확장된 사례를 배우면 재밌을 것 같고요. 2021년도에 신년호 특별호로 나와 있는 자료인데, 이 자료는 Korea Business Review지, 그러니까 한국경영학회 산하에 들어가면은 이 원본하고 내용들을 쭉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고요. 이 자료를 읽어 보시면은 제가 요약 설명했던 것보다 더 풍부한 내용들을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본을 기회가 되면 꼭 읽어 보시고, 여러분들은 시간 관계상 제가 좀 요약한 자료를 바탕으로 해갖고 재밌는 내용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런 사례 분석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그 어떤 모델 같은 것들, 그러니까 뭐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 갖고 이렇게 적용을 시켜 갖고 풀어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자료는 여기 표로 해서 마지막에 우리가 보셨다시피 표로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표로 정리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키우는 게 사례 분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오늘은 25분 내외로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